술 마시고 운전을 하면 음주운전죄로 처벌받습니다. 상식이죠. 근데 술 마시고 운전을 했는데도 음주운전죄로 처벌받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가능하냐고요? 네, 가능합니다. 방법도 엄청 쉽습니다. 운전한 다음 술을 더 마셔버리면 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술 먹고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났다. 술 냄새가 나니까 상대방이 경찰을 불렀다. 어, 좆된 상황이죠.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냅다 편의점에 들어가서 소주를 벌컥벌컥 마셔버리면 경찰이 오더라도 음주운전으로 처벌받지 않습니다. 뭔 소리냐고요? 일명 술타기라고 불리는 방법입니다. 음주운전으로 처벌하려면 운전을 할 당시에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를 넘어야 됩니다. 근데 운전을 하고 술을 더 마셔버리면 운전하기 전에 마신 술 때문에 영 점 영삼이 넘는 건지 운전을 한 뒤에 마신 술 때문에 영 점 영삼이 넘는 건지 알 수가 없게 되겠죠. 이때 경찰이 사용하는 방법이 위드마크 공식이라는 계산인데 변호사는 이걸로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운전 후에 술을 얼마나 더 마셔야 무죄인지를요. 너는 소주 한 병 더 마시면 무죄, 너는 맥주 두 잔만 더 마시면 무죄. 이걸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술타기 수법이 바로 이 년 전에 김호중 씨가 사용했던 방법입니다. 이 년 전입니다. 트로트 가수 김호중 씨가 사고를 낸 다음에 도망가서 떠들썩했었죠. 근데 김호중 씨는 뺑소니로는 처벌받았는데 결국 음주운전은 무죄가 나왔습니다. 김호중 씨가 사고를 내고 도망다니면서 편의점에서 술을 사는 씨씨티비 영상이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뉴스로 씨씨티비를 볼 때부터 이건 변호사가 알려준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제가 변호사면 이렇게 말했을 거거든요. 음주운전죄만은 피해야 된다. 술 더 마셔라. 증거 남겨야 되니까 씨씨티비가 있는 편의점에서 술을 사라. 이렇게요. 결국 수사기관은 김호중 씨가 운전을 했을 딱 그 시점의 혈중 알코올 농도를 계산하지 못했고 정황상 음주운전이 확실한데도 무죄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술을 마셨기 때문에 음주운전이 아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말이 말이 되게 된 겁니다. 그럼 이걸 왜 알려주냐고요? 범죄 조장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술타기를 통한 음주운전 무죄는 이제 옛말이 될 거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김호중 방지법이 시행되기 때문입니다. 이 법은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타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이 경찰의 음주 측정을 방해할 목적으로 추가 음주를 하는 경우 음주운전죄와 똑같은 형량으로 처벌하는 법입니다. 술을 마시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찍혔다거나 술에 취해 위험하게 운전하다가 음주 신고를 받았다거나 사고를 내고 도망간 사람이라거나 이렇게 누가 봐도 술을 마신 것 같은 사람이 운전 후에 술을 또 마신다? 이런 얌체짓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제부터 이런 사람은 음주운전을 한 사람이랑 똑같이 처벌하겠다는 거죠. 사실 변호사 입장에서 보면 다툴 여지가 많은 법이긴 합니다. 운전 후에 술 마셨다고 무조건 처벌하냐? 아니다. 이 사람은 술에 취한 상태에 있었다고 볼 수 없다. 음주 측정을 방해할 목적이 없었다. 아마 변호사들이 이런 식으로 다투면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있어야 확실하게 판례가 정립이 될 겁니다. 근데 아시죠? 원래 법 처음 만들어지면 본보기로 처벌이 엄청나게 많이 되는 거. 수사기관은 무조건 유죄라고 판단해서 일단 법원에 넘길 겁니다. 법원에서도 아마 추가 음주를 하기만 하면 높은 확률로 유죄 판결을 받을 거예요. 애초에 술타기를 방지하려고 만든 법이니까요. 오늘의 결론은 술 마시고 운전도 하지 말고 운전하고 술을 마시지도 말자는 겁니다. 변호사로서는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이 하나 줄은 셈이지만 사회 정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주 좋은 법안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법주머니였습니다.